트럼프의 관세 전쟁 이슈가 다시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유럽과 캐나다가 협력해 미국의 경제적 피해를 가할 경우 현재 계획된 관세보다 훨씬 더, 더 높은 수준의 막대한 관세를 부과하겠다며 경고하면서 관세 전쟁에 대한 공포감이 현재 극에 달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전 세계 자산시장의 공포가 더욱더 고조되고 있는데, 하지만 오히려 코인 시장은 조금씩 회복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특히 밈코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으로 사람들은 안전자산을 선호하기 시작하는데, 시장의 추세가 약세에서 강세로 돌아서게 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건 바로 이 밈코인들이죠. 또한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으로 사람들은 안전자산을 선호하기 시작하는데, 그 증거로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 기반의 토큰 시가총액 역시 사상 최고치를 달성. 이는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역시 크게 성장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블랙록이 출시한 자산 토큰화 비들 역시 그 규모가 이십억 달러를 돌파, 근 한 달 사이 이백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현재 가격은 하락하고 있지만 암호화폐 산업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최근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악재들, 뭐 관세 정책, 경기 침체, 금리 동결 등 장기간 시장이 약세를 보이면서 아주 공포에 질려버리신 분들이 시장을 하나둘씩 떠나가고 있고, 끝까지 버티고 계신 분들도 현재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 가격보다는 가치에 집중하셔야 하겠죠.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 속도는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폴 애킨스가 에스이씨의 새로운 의장으로 공식 임명되었습니다. 겐슬러가 그동안 아주 무분별한 규제로 암호화폐 산업들을 괴롭혀왔지만 새롭게 임명된 에스이씨의 의장 폴 애킨스는 지금까지의 에스이씨의 규제 방식에 대한 전면적인 전환을 예고, 현재의 금융 규제 환경은 투자 및 성장을 저해하고 있으며 불명확하고 정치화된 규제가 시장을 방해해왔다. 이를 완전하게 갈아엎을 것이며 명확하고 원칙에 기반한 합리적인 규제 체계를 마련할 것이며, 이를 위해 에스이씨 위원들과 협력할 것이고 암호화폐 시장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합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어, 게리 겐슬러가 사임하기만 해도 이건 엄청난 호재라고 했는데, 이 여기에 친암호화폐 성향의 폴 애킨스가 새로운 의장으로 임명이 되었죠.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기업들과 협력하고 새로운 암호화폐 규제 구축 가속화에 들어가겠죠. 다음 달 사월에만 해도 규제 구축을 위한 네 번의 공개회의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번 회의로 암호화폐 지침을 명확히 하고 법적 모호성을 줄이기 위해 집행보다는 규제, 규칙 제정을 지지하고 명확한 규제 경계와 현실적인 암호화폐 등록 경로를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코인 시장의 절반을 주도하고 있는 미국은 현재 그 어느 때보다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걸 알아채야 합니다. 지금은 코인 시장의 과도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폭발적인 상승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봐야 할 겁니다. 이천십삼 년에 설립된 프랑스 정부의 스타트업과 중소기업 지원을 하고 있는 공공투자은행이 토큰 세일에 주력하는 암호화폐 펀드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토큰화 그리고 staking, 인공지능 분야 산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진행한다고 하며, 이제 우리나라 법인 회사들도 암호화폐 매매가 가능해지면서 이제 거래소들도 정말 바빠지고 있죠. 우리나라 기업들의 거대한 자금이 이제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거래소들은 은행들과 빠르게 제휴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뭐 거래소도 그렇고 은행들도 그렇고 법인 대상의 거래를 독점하기 위해 현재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암호화폐 시장 규모는 점점 더 거대해지고 있죠. 뭐 우리나라만 해도 천만 투자자 시대를 맞이하고 있으며 작년에만 시장 규모가 두 배 이상이 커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코인 시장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봐야 하겠죠. 지금의 상황을 단기적으로 보면 위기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바라본다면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리플 엑스알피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수익률이 좋은 코인으로 엑스알피를 꼽았죠. 뭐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가장 수익률이 좋은 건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기 뭐 전까지만 해도 뭐 리또속 리또속 절대로 엑스알피의 가격은 오를 일이 없다. 만약 뭐 천 원을 돌파한다고 해도 뭐 바로 팔백 원, 칠백 원 밑으로 떨어질 것이다. 자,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이 지금도 계속 떨어지고 있지만 삼천사백 원을 유지하고 있죠. 이게 과연 정말 리또속일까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제는 뭐 삼천 원이 한계다. 올라봤자 다시 이천 원으로 떨어질 것이다. 엑스알피가 만 원을 돌파한다고 해도 그때도 똑같이 뭐 만 원이 한계다, 이런 소리를 하겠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리또속을 외치고 그렇게 비판이 많았던 엑스알피가 지금은 우리들에게 가장 큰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올해 가장 기대감이 높은 코인 역시 엑스알피죠. 뭐 호재가 한두 개도 아닙니다.
현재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 이슈들은 모두 다 엑스알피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죠. 리플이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 치퍼캐시와 파트너십을 체결, 리플 페이먼트를 통해 아프리카와 국경 간 결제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엑스알피는 결제의 도구입니다. 우리들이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겠죠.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리플의 결제 채택 속도가 빠르게 급증하고 있다. 특히 미국 은행들과의 계약이 빠르게 체결되고 있는데 이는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금융 생태계에서 리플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입니다. 사람들은요, 점점 더 빠르고 그리고 싸고 편리하고 그리고 안전한 기술을 원하죠. 이는 금융의 진화이며 시대의 흐름일 겁니다. 리플의 채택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결과죠. 오십 년 이상 노후된 이런 스위프트 같은 금융 시스템은 이제 사라지게 될 것이고 새로운 블록체인 기술이 금융 시스템을 대체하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게 바로 리플이라는 거죠. 정말 수도 없이 말씀드리지만 코인 시장은요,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이제 규제가 만들어지고 있으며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긍정적으로 보게 될 겁니다. 한 번 떠나간 기회는요, 다시는 오질 않습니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엑스알피를 던지신다면 정말 앞으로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겠죠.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는 차트는요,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데 트레이더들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할 만큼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큰 돈을 들여서 개발한 이 시그널 지표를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파란색 표시가 매수 타점이고 여기 빨간색 표시가 매도 타점입니다. 처음 트레이딩 뷰를 실행하시면요, 이런 시그널 지표가 나오질 않는데요. 하지만 저희가 권한을 드리게 되면 이 시그널 지표가 바로 쉽게 적용되게 됩니다. 시중에 이런 시그널 지표들이 참 많이 나와 있는데 대부분 승률이 좋지 않은 것들이 태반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충분히 테스트를 한 결과 팔십 퍼센트 그 이상 적중률을 보이고 있고 최근 업데이트까지 하면서 더욱더 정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려는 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시겠죠. 뭐 아무나 권한을 드리진 않는 거고요. 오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권한을 드립니다. 뭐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코인도 바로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개발 당시 선물 매매용으로 제작을 했지만 검증을 거친 결과 현물 거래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고 판단돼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뿐만이 아니라 뭐 더욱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이 지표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사용 방법들은요, 저희 정보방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단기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실제로 저희 이 시그널 지표들에만 매매를 하셨어도 매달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세 배 그 이상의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욱 좋겠죠. 공일공 오팔팔이 칠팔이팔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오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지표 권한과 함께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이 지표를 다른 곳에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의 큰 자본이 들어간 지표로서 정말 고생해서 제작했기 때문에 무단 배포하시는 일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을 보시면요, 이렇게 링크를 걸어 드렸는데요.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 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종목, 단기적 매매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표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청해 주셔도 좋겠죠. 그리고 당연히 모든 정보는 다 무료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다 서비스하고 있는 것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